안녕하세요. 최강희의 건강한 채식부엌입니다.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마켓에 나가시면 사시사철 항상 구할 수 있는 상추, 요즘 특별히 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이 상추를 가지고 맛도 좋고 건강하고 간단한 상추 겉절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저희가 시골로 이사와서 밭을 좀 꾸미고 있는데요. 상추는 아주 빼곡이 잘 올라오고 있네요. 아주 이제 다른 것들을 조금씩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이것은 저희 이웃께서 금방 캐서 가져다 주신 건데요. 한 이백 그램 정도만 깨끗이 몇 번 씻으셔서 물기를 좀 빼주시고요. 적당한 그릇을 준비하시고요. 칼로 자르셔도 되고 손으로 적당하게 먹기 좋은 사이즈로 좀 이렇게 찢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색깔을 좀 맞추기 위해서 당근을 조금 작게 채 썰어서 넣어 볼게요. 상추 위에 올려주시고요. 간장 양념 대신 토마토로 소스를 만들 거예요. 큰 거는 한 개, 작은 토마토는 한 개 반 혹은 두 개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죠. 칼로 적당하게 잘라주셔도 되는데요. 저는 강판을 이용해서 좀 토마토를 갈아주고 있어요. 아주 곱게 갈아지지도 않고 약간의 덩어리도 보이는 게 아주 좋은 상태이죠. 그리고 껍질 때문에 잘 갈아지지 않은 토마토는 좀 잘게 썰어서 같이 넣어주셔도 좋아요. 소스가 있는 통에 넣어주시고요. 살짝 구운 땅콩 반 컵이에요. 이것을 좀 아주 잘게 잘라주셔야 되는데요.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시면 되겠어요. 저는 이렇게 지플락에 넣어서 공기도 좀 빼시고 잘 닫아주신 다음에 롤러로 이렇게 좀 쳐주시면 아주 적당하게 잘 부서졌죠. 이제 이 땅콩도 상추가 담겨져 있는 그릇에 부어주시고요. 아까 갈아 넣었던 토마토 다 부어주시고요. 소금으로만 간을 해줄 텐데요. 저는 사분의 일 티스푼을 준비했습니다. 소금 간은 원하신 대로 기호에 맞게 첨가하시면 되겠습니다. 골고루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은 야채는 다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 먹기 직전에 이렇게 무치셔야 되겠죠.
원하시면 아가베 시럽이나 레몬으로 달콤한 맛, 새콤한 맛 더 하셔도 되는데요. 저는 그냥 토마토로만 이렇게 만들어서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금방 숨이 죽었죠. 자, 이렇게 해서 정말 밭에서 금방 따온 상추로 신선하게 다른 여러 가지 거 들어가지 않고 토마토와 땅콩만 가지고 아주 정말 간단하고 맛 좋은 당근 상추 겉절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빵 한 조각과 곁들여 드시면 훌륭한 한 끼 식사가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